2026년 현대자동차는 전 세계 전기차 시장을 다시 한번 놀라게 하는 새로운 걸작을 선보입니다. 바로 차세대 대형 전기 SUV 현대 아이오닉 7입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라 미래형 이동성의 기준을 완전히 다시 정의하는 혁신적인 작품으로 공간, 기술, 주행 안정성, 그리고 감성적인 디자인까지 모든 요소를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아이오닉 7은 가족과 장거리 여행을 위한 완벽한 전기 SUV로 개발되었으며 기존의 아이오닉 라인업을 넘어선 플래그십 모델이라는 점에서 현대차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현대 아이오닉 7의 외관 디자인은 미래적이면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제공합니다. 전면부는 현대차의 시그니처 요소인 파라메트릭 픽셀 라이트를 새롭게 재해석하여 한층 더 세련되고 독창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넓은 그릴 라인과 직선적인 LED 라이트는 단단하고 웅장한 인상을 주며 전기 SUV 특유의 부드러운 유선형 실루엣과 함께 공기저항을 최소화하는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측면부는 긴 휠베이스와 볼륨감 있는 바디라인으로 안정적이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하고 후면부에는 픽셀 패턴의 리어 램프가 미래적인 감성을 강조합니다. 전체적으로 아이오닉 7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기술과 예술이 결합된 움직이는 조형물 같은 느낌을 선사합니다. 실내 공간은 현대 전기차 역사에서 가장 혁신적인 부분 중 하나입니다. 아이오닉 7은 넓은 실내 공간과 고급 소재, 첨단 기술을 조화롭게 구성해 프리미엄 라운지 같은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실내는 친환경 소재를 적극적으로 사용하여 지속가능한 디자인 철학을 담고 있으며 조용하고 안락한 주행 환경을 구현합니다. 2열과 3열 공간은 성인도 충분히 여유있게 앉을 수 있는 넓이를 제공하며 장거리 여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AI 기반 스마트 어시스턴트, 그리고 실내 공기질을 자동으로 관리하는 시스템 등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사용자에게 완전히 새로운 전동화 경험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2026 아이오닉 7은 동급 최고 수준을 목표로 설계되었습니다. 현대차의 최신 E_GMP 플랫폼을 기반으로 고효율 모터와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 강력한 출력과 긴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1회 충전으로 가능한 주행거리는 이전 모델보다 크게 향상되었으며 장거리 이동과 여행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또한 초급속 충전 기술을 적용해 짧은 시간 안에 배터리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전기차 사용자들이 느끼는 불편함을 최소화했습니다. 주행감은 정숙성과 안정성을 중심으로 설계되어 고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부드럽고 견고한 느낌을 제공합니다. 사륜구동 모델에서는 강력한 토크와 민첩한 반응성으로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안전 기술 역시 아이오닉 7의 핵심 강점입니다. 현대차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대폭 업그레이드하여 차선 유지, 긴급 제동, 교차로 보조, 고속도로 자동 주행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AI 기반 판단 시스템이 탑재되어 복잡한 도로 상황에서도 보다 정확하고 신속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차량의 골격 구조는 충돌 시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호하도록 설계되었으며 배터리 보호 기술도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아이오닉 7은 단순히 안전한 SUV를 넘어 가족이 믿고 탈 수 있는 진정한 안전 파트너를 목표로 개발되었습니다. 기술적 편의성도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무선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차량의 소프트웨어가 지속적으로 개선되며 운전자는 새로운 기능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연동되는 디지털 키, 자동 주차 기능, 차량 외부에서 전자기기를 연결해 사용할 수 있는 V2L 기능 등 실생활에 유용한 기술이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이 기능들은 아이오닉 7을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일상 전체를 도와주는 스마트 디바이스 같은 존재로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오닉 7이 주는 진정한 가치는 바로 미래로 연결되는 감성적인 경험입니다. 현대차는 이 모델을 통해 전동화 2026년 현대자동차는 전 세계 전기차 시장을 다시 한번 놀라게 하는 새로운 걸작을 선보입니다. 바로 차세대 대형 전기 SUV 현대 아이오닉 7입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라 미래형 이동성의 기준을 완전히 다시 정의하는 혁신적인 작품으로 공간, 기술, 주행 안정성, 그리고